Smart factory 관련 소프트웨어들을 SaaS로 이전하는 작업 및 컨설팅을 하는 이제 신생업체인 디지노에서 2년차 신입사원 김태형이라고 합니다. 아가도스는 저에게 사다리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. 사실 이 IT 직군 개발이라는 직군 자체가 어느 정도의 그 진입 장벽이라는 게 있는데, 저는 이 아가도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개발을 하는데 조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사실은 입사하기 전까지는 low-code, no-code 플랫폼을 전혀 제가 인지를 하고 있지 않던 상태에서 이제 회사 이제 경영진 분께서 아가도스라는 no-code 플랫폼이 있는데 이 개발 tool을 한번 배워보고 우리가 이렇게 원하는 그 설비 보존 서비스를 개발해보는 게 어떻냐라고 제안을 하셔서 아가도스를 배워보게 됐습니다. 유튜브에 이제 아가도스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아가도스를 사용하는 법이 이제 완전 초급자 버전부터 뭐 기본 중급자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코스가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초급자에서 간단하게 CRUD 하는 정도의 수준은 한 일주일 정도 아가도스 영상을 보고 스터디를 진행했고, 이후에 저희가 이제 개발하는 그 설비 보존 FMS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아가도스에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서 개발하시는 분들과 이제 미팅을 하면서 한 달 정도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아가도스를 시작할 당시 IT 지식은 뭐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지식과 뭐 IT 직군이 어떤 게 있고, 뭐 IT는 frontend와 backend가 나뉘고 frontend 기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backend 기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그 정도 수준의 IT 지식만 가지고 있었어요. IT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한다면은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는 기본적으로 하시면 좋고요. Frontend가 뭔지 backend가 뭔지 이해를 하고 나시면은 왜 우리가 아가도스를 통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이러한 절차들을 거쳐야 되는지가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대부분 IT 관련돼서 뭔가를 배우려고 하면은 그 공식 document만 있고 영상으로 제작된 부분들이 잘 없어요. 특히 low-code, no-code 플랫폼이 작년 IDC 조사에 따르면 그 tool이 한 400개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중에 저희가 한국어로 이제 사용법을 지원받거나 영상이 있는 tool들이 많이 없어서 교육 영상이 있는 것 자체가 일단 no-code, low-code tool을 배우는데 도움이 됐습니다.